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농입니다. 오랜만에 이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모드는 바로 Doggystyle mod라고 해가지고 강아지 모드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 모드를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 모드에는 아이템 크게 많진 않아요. 그런데 개 종류가 정말 많다는 거. 개 종류가 세 줄이에요. 아이템창 세 줄이 다 개 종류고, 이거는 닭, 소, 양, 돼지인데 이 아이템 때문에 꺼내봤거든요. 근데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미리 해봤는데 안 돼. 그래서 이게 양떼 스태프, 이거는 소떼, 이건 돼지떼, 닭떼 스태프인데 설치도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소화전이고 개집, 이건 색깔만 다른 거고 다른 능력이 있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딱 개집. 이거는 개를 이제 조정할 수 있는 dog whistle이라 하네요. 휘파람 그런 거죠. 그리고 <laughs> 이거는 개는 늑대랑 똑같이 뼈로 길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소고기는 개들을 이제 교배시킬 때 똑같이 방법은 똑같아요. 개들한테 이제 돼지고기를 먹이면, 고기를 먹이면 됩니다. 그러면은 첫째 줄부터 한번 꺼내볼게요. 종류가 많아서. 자, 시베리안 허스키. 오, 허스키. 오, 이게 종류도 여러 가지 종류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 털색이 랜덤이에요. 이렇게 랜덤. 색깔은 총 세 가지 색깔인 것 같고, 오, 느낌이 있어, 느낌이 있어. 눈색은 다 파란색이네요. 얘만 양쪽 색이 다르고 다른 애들은 그냥 다 파란색인 걸로. 야, 그러네. 색깔도 여러 가지입니다. 자, 두 번째 개는 레브라도 리트리버인가 보네요. 오, 까만색, 갈색, 아니 까만색이 아니라 짙은 회색. 이거는 제일 흔하게 있는 아이보리색. 색깔은 다 세 가지씩 있는 건가? 얘는 그레이트 데인. 오, 얘 멋있다. 오, 멋있다. 위험 있어 뭔가. 오, 얘는 점박이 무늬가 있고, 얘는 그냥 회색. 오, 얘도 이렇게 세 가지. 총 세 가지씩 있네. 오, 셰퍼드. 오, 셰퍼드. 오, 오, 잘생겼어. 원래 셰퍼드가 저는 진짜 아예 몸 전체가 까만 셰퍼드를 봤는데 진짜 윤기가 작살 나더라고. 그래서 그 이후로 진짜 셰퍼드 너무 키우고 싶었어.
자, 다음 달마시안. 오, 달마시안. 달마시안도 눈이 파란색이네. 오, 좋아. 그래. 오, 야, 달마시안. 역시 근데 달마시안은 원조가 제일 이쁘긴 하네. 까만 점박이가 제일 이쁘다. 그리고 치와와. 치와와 봐, 이씨. 치와와. 오. 치와와는 두 가지 색밖에 없나? 끝인가? 그런가 보네요. 두 가지 색이네. 치와와. 이거는 도베르만 핀셔. 야, 그렇지. 딱 경찰견 셰퍼드랑 핀셔 둘이 다 하잖아. 야, 멋있네. 역시 근데 핀셔는 까만색이 간지다. 자, 비글. 오, 야, 비글 진짜 비글이다. 어디 가니? 어디가? 어디가? 태어나자마자 어디 가는 거야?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는 거야? 얘 좀 얌전하네? 어디 갔어? 내 시야에서 사라졌어, 비글. 비글은 색깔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고, 종류마다 세 가지가 있는 게 있고 두 가지가 있고 그러네요. 자, 뭐지? 웰시코기. 펜브로크 웰시코기. 자, 웰시코기. 그렇지. 우리가 아는 웰시코기 요 색깔이지. 까만색은 잘 모르겠어요. 크림색이 딱 귀엽지. 자, 첫 줄 끝났고. 야, 첫 줄만 했는데 이게 정신이 없다, 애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잭 러셀 테리어. 이거 나 영화에서 많이 본 것 같아. 미국 영화에서 똑똑한 개로 많이 나오지 않아요? 얘는 종류가 한 가지인가 본데? 한 가지인가 보다. 자, 토이푸들. 자, 토이푸들. 아우, 역시 토이푸들. 야, 토이푸들 역시 흰색이야. 갈색은 없네. 귀엽다. 이미 벌써 푸들컷하고 나왔어. 이미 푸들컷을 하고 태어났어. 디테일 봐. 아, 디테일 쩔어. 아, 앉아있는 거 봐. 너무 귀엽다. 자, 불테리어. 오, 멋있어. 얘도 한 종류인가? 한 종류네요. 얘는 왜 말았나? 오, 뭔지 잘 모르는 종류인데 진짜 실제로도 색이 이럴까? 푸르스름할까? 궁금하네. English Mastiff. English Mastiff. 그 투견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엄청 큰 개로 난 알고 있어. 마스티프. 엄청, 진짜 엄청 큰 개. 얘는 종류가 하나고, 닥스훈트. <laughs> 너무 귀엽다. 닥스훈트. 야, 닥스훈트가 지금 나온 것 중에 진짜 디테일 아니야. 근데 진짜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진짜 장난 아닌데? 자, 박서. 얘가 흰색도 있구나. 나는 요 색깔밖에 못 봤어. 이 색깔이 제일 흔하지 않나, 이게는? 근데 얘는 뭔가 세 보여. 자, 푸들. 좋아. 좋아. 색깔은 똑같네요. 토이푸들이랑. 거기서 더 커졌네. 디테일 더 살아나는. 세인트 버나드. 어우, 세인트 버나드. 이거, 잠깐만. 시간 좀. 그거 아니야? 베토벤? 베토벤 맞는 것 같은데? 그 왜, 그 집사개 있잖아요. 피터팬에도 나오는 집사개. 세인트 버나드 아닌가? 베토벤 아실라나? 베토벤 내가 어릴 때 나온 거라 가지고 아마 요즘은 잘 모르지 않을까. 내 또래가 아니면 잘 모를 것 같아. 베토벤이라고 저 개가 주인공인데 여튼 그런 영화가 있어요. 베토벤도 시리즈가 있지 않았나? 자, 얘는 미니어처 슈나우저. 야, 슈나우저 너무 귀여워. 나는 슈나우저가 저 어릴 때는 되게 많았거든요? 두 가지 색밖에 없나 보네. 아, 세 가지야? 두 가지지? 세 가지 아니지? 근데 요즘에 잘 없더라, 슈나우저. 핀셔. 미니어처라 가지고 조그만 애들. 얘네도 귀여워. 핀셔. 조그만한 게 블러드 하운드. 하운드 친구들은 약간 이렇게 입이 이렇게 처져 있는. 아메리칸 스태포드셔 테리어. 그래. 잘 모르겠어. 이렇게만 보면은 잘 모르겠어. 자, 버네즈 세인 마운틴 독. 야, 나 이거를 저 버나즈 마운틴 독을 키우고 싶었던 적이 한 번 있어. 막 블로그 같은데 이제 본인이 키우는 개 일상 뭐 이렇게 올려주는 분들 많잖아요. 개 블로그.
근데 그냥 우연히 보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근데 활동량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내가 마당 있는 집에 살지 않는 이상 이걸 못 키운다 생각했어요. 자, 퍼그. 그렇지, 퍼그는 요 색깔이 또, 요 색깔 제맛이지. 퍼그. <laughs> 얘는 아이델 테리어? 나 이렇게 생긴 게 뭔지 알아. 이렇게 생긴 게도 영화에 많이 나와. 요 모양으로. 요 모양으로다가. 많이 봤어. 아는 갠데, 종류를 몰랐을 뿐. 약간 좀, 뭐지? 털이, 뭐라 그러지? 약간, 할아버지처럼 그렇더라고. 이거는 뭐지? 웰시코기. 웰시코기. 웰시코기 아까 나오지 않았나? 얘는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뭔가가. 자, 프렌치 불독. 야, 프렌치 불독. 근데 뭔가 프렌치 불독이 느낌은 잘 안 나는데 여기가 살 처짐을 약간 뚱뚱한 걸 보여주는 건가? 자, 일단 개 종류를 이렇게 다 봤어요. 색깔별로도 다 보고. 그리고 얘네를 길들여 봐야겠죠? 길들여 봅시다. 자, 길들여 봅시다. 아, 여기구나. 자, 뼈랑 이거를 들고 길들여 볼 텐데, 자, 어떤 친구가 우리 첫째가 될까? 어떤 친구가 우리의 첫째가 될까? 너지. 너, 멋쟁이. 멋쟁이. 좋아, 멋쟁이. 너 베토벤이니? 너 베토벤. 자, 베토벤 좋아. 가자. 웰시. 좋아. 한 마리씩 다 데려가. 넌 뭐야? 유명한 개. 너 유명이. 유명이. 너는 퍽. 개. 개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꼬셔봅시다. 넌 누구니? 넌 누구니? 너 점박이. 점박. 개들이 종류가 없어졌다? 어디로 이렇게 다 튀어가버렸을까? 너 귀요미. 너 겸디.
너 유명이 아니니? 아, 너 유명이 2구나. 그럼 너는 유명 인사. 넌 인사. 좋아. 그러면 요 정도 꼬셔본 다음에 뒤를 딱 돌잖아요? 그러면 제가 꼬신 애들을 이렇게 따라옵니다. 저만 보고 따라오죠? 제가 꼬신 애들이에요. 제가 꼬신 애들만 이렇게 따라와요. 저를. 베토벤 느리게 따라오고 있었구나. 대단해. 넌 슈나. 좋아, 슈나 가자. 너는 달마시니? 달마시 아니면은 넌 달마. 좋아. 가자, 얘들아. 넌 누구니? 어이, 너 귀엽다. 넌 똑똑해 보이니까 알파로 하자, 알파. 자, 이렇게 애들을 꼬십니다. 그러면 뒤를 딱 돌면은 애들이 저만 따라오고 있죠. 이렇게 충실하게 저만 따라오고 있어요. 이 친구들을 어떻게 하느냐. 요 the with를 딱 우클 하면은 이거는 돌아다니는 거. 너 돌아다녀. 돌아다녀. 괜찮아. 혼자 다녀도 돼. 풀어주는 거야, 애들. 그리고 스테이 하면은 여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앉아 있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얘도 스테이를 하면 앉아 있죠. 유명이도 lie down 하면은 엎드려 있고, 엎드려 있는데 지금 뒤에 애들이 미는 거야. 뒤에 애들이 얘를 가만두질 않는 거야. 이렇게 밀고 있죠. 자, 그러면은 얘네를 밖에만 둘 순 없잖아. 얘도 집이 있어야지. 그래서 이렇게 집이 있죠. 자, 집을 설치를 해주는데 애들 숫자만큼 설치해주면 돼요. 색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색깔은 통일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했지. 그런 다음에 자, 이건 유명인의 집, 베토벤, 멋쟁이, 웰시, 겸디. 이렇게 박아줄 때마다 자동적으로 이렇게 표지판이 생깁니다. 누구네 집인지. 자, 인사, 퍽, 슈나, 점박, 알파, 달마. 야, 진짜 딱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들었는데 숫자 딱 맞게 만들었어. 진짜 소름 끼친다. 자, 그러면 애들을 이제 넣어줘야 되는데 하나하나 넣어줘야 된다. Go home, go home, home.
뭔 소리야? 나 지금 소름 끼쳤어. 왜 집에 가라 그러는데 왜 그렇게 우는 거야? 어? 나 지금 너무 놀랐잖아. 야, 누구야? 달마, 누가 그랬어? 나 너무 놀랐어. 소름 끼쳤어. 고홈. 다 집에 갔니? 다 집에 간 거야? 아이, 뭐 죽을 듯이 울어. 저거 달마야. 너 달마지? 방금 울었던 게 달마였던 거거든요? 자, 달마야. 뭐가 그렇게 서러워? 뭐가 그렇게 서럽냐고. 달마야. 자, 팔로우해, 팔로우해. 자, 그럼 한번 달마를 교배를 시켜볼 거예요. 같은 종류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달마를 꺼내줍니다. 자, 얘는 이름을 시안이라고 합시다. 아닌가? 잠깐만, 달마가 성별이 뭐니? 딱 남녀야. 그러면, 자, 친구들아. 시간이 되었어. 자, 아, 시안이가 집이 없어? 만들어주면 되지. 자, 시안이 집이 생겼네. 시안이 집이 생겼어. 너 새끼가 어딨니? 새끼 나왔어? 새끼 나와야지. 새끼 낳는구나. 아유, 나왔다, 야. 아유, 아유, 새끼가 빽빽거리면서 엄마를 따라다니네. 좋아. 자, 달마야. 아, 왜? 누가 이렇게 우는 건데? 어? 왜? 왜, 뭐. 집에 가. 집에 가. 애기 돌봐야지. 좀 그래. 무서웠어. 그래서 교배도 이렇게 시킬 수 있고요. 성별이 있기 때문에 성별에 맞춰서 이제 교배를 시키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문제 스태프인데 전혀 감을 못 잡겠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설명서도 잘 없고, 일단 이 소화전도, 아이고, 소화전도 설치를 하는 아이템인데 그냥 꾸미기 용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도, 아이고 왜 자꾸 이러지? 그냥 뭔가 이렇게 세워져. 스태프를 보면은 이건 돼지라서 돼지 얼굴 박혀있고, 소, 닭, 양 이렇게 얼굴 박혀있거든요. 모르겠어. 또 밤이 되네. 한번 닭을 꺼내보면 예를 들어 닭이 두 마리야. 왜 이렇게 닭 커 보이지? 닭 왜 이렇게 크냐? 자, 닭이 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예를 들어서 제 개를 나오게 합시다. 그러면 멋쟁이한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우크를 해도 안 되고, 이거 때리는 거니까. 얘를 때렸잖아. 미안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그래서 좀 쓸데가 없다, 이런 느낌. 어? 유명이. 야, 유명아, 너 왜 밖에 있니? 너 야, 이거 스태프가 센 건가? 잠깐만. 아이고. 그럼 다른 거 꺼내봅시다. 우리 애들을 죽이는 건가? 아, 애들이 가서 죽이는구나. 렉 걸려. 아, 애들이 가서 죽이네. 아, 전혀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애들이 가서 죽이는 거구나. 야, 유명이는 앉아서 죽인다, 야. 풀어줘야겠다, 우리 유명이. 자, 유명이. 좋아, good이야. Go home. Go home. 아니다, 애들 다 꺼내보자. 어차피. 아이고. 나와. 아유, 나와, 나와, 나와. 애들 다 꺼내가지고 인사를 합시다. 어차피 지금은 이게 끝이에요. 사실상 이게 끝이기 때문에 우리 애들을 데리고 인사를 합시다.
얘들아. 가만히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잘 따라와. 좋아, good이야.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개 모드, 강아지 모드였고, 강아지 종류가 정말 많기 때문에 진짜 어지간 종류 다 있어요. 그래서 개를 키우시는 분들, 혹은 또 개를 키우고 싶지만 여건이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모드를 가지고 위로를 가지는 그런 시간도 될 수 있고, 아유, 애기도 여기 따라와 있네. 그렇습니다. 사실상 이거 개 키우는 집에서는 하기 좀 뭐하겠다. 개 짖는 소리가 계속 나니까. 이어폰 끼고 하면 되지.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보농이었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추천? 추천? 좋아요, 구독하기 <laughs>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안녕! 얘들아 인사해! 인사해! 얘들아 인사해야지! 말 들어야지! 안녕!